본 의원은 이번 5분 발언을 통해 첫 번째로 부여군 인구 증가를 위한 청년 결혼 장려 정책 제안과 두 번째로 군 청사내 민원인과의 소통의 장을 마련으로 노인 일자리 창출에 대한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부여군 인구 증가를 위한 청년 결혼 장려 정책 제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 2월 현재 부여군의 인구는 6만 2천여 명으로 2011년 7만 4천여 명 대비 매년 평균 1천여 명 정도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부여군 혼인 건수의 경우 2015년 264건에서 2021년 149건으로 44%가 감소하였고, 이는 출생률 저하로 이어져 부여군의 인구 고령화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부여군에서도 지역 인구 감소 및 지방 소멸 대응을 위해 농촌 인력 확보, 청년 인구 유입, 정주 여건 개선, 고용 및 교육 환경 개선, 생활 인구 확대 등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 또한 부여군 인구 증가를 위한 정책에 힘이 되고자 이 발언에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지방 소멸 대응 문제는 비단 부여뿐만 아니라 농어촌 지역이라면 다 적용되는 문제입니다. 얼마 전 충청남도에서 발표한 노인인구 현황을 살펴보면 2023년 1월 기준 충청남도의 만 65세 인구 노인인구 비율은 전체 인구의 20.6%입니다. 시군별로는 서천군이 39.3, 청양군 38.3%, 부여군의 노인인구 비율은 전체 인구 62,178명 중 23,679명인 38.1%로 도내 3위에 위치해 이미 노령인구화가 심각한 상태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 이미 여러 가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결혼정착지원금, 출산육아지원금 또한 도움이 되겠지만 부여만의 유일한 정책이 있어야 일시적인 아닌 30년, 40년을 바라보는 중장기적 인구 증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제시하는 방안은 인구 증가를 위한 청년 결혼 장려 정책입니다. 현재 부여군의 결혼정착지원금 제도는 부부당 700만 원으로 3회로 분할하여 지역 화폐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결혼정착금이 지급되는 전 단계로 먼저 부여군에 거주하고 있는 청년층이 미혼 남녀들의 결혼하기 위한 여건을 우리 군에서 만들어보면 어떨까 합니다. 본 의원이 결혼장려 정책을 생각한 이유는 결혼장려 정책을 통해 외부 인구 유입과 출생을 통한 인구 지원 증가라는 두 가지 효과를 기대해 봅니다. 결혼장려 정책으로 부여군이 주체로 미혼자들을 위한 만남의 자리를 마련해 보면 어떨까 합니다. 현재 바쁜 일상과 코로나19로 장기화 등으로 사람들 간에 더디었던 만남이 기간이 벌써 3년입니다. 이로 인해 비발적 사회격리로 인한 은둔형 청년들이 많이 늘어 사회적으로 문제가 제기되기 시작한 지 오래입니다.
3년간의 공백을 우리 군에서 메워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타 시군에서 시도했었고 맹목적인 결혼 장려 정책이 자칫 결혼, 출산이라는 잘못된 인식이 형성되어 역효과를 낼 수 있다는 부정적인 의견도 있었지만 단 1%의 희박한 가능성이라도 희망을 갖고 시도해보는 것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행사에서 바로 커플로 매칭되지 않더라도 모임이 구성되는 것만으로도 결혼을 장려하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본 의원은 집행부에서 청년층 인구를 위한 만남의 장을 마련을 위해 계획을 세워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실 것을 당부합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로 인근 시, 군 및 부여군 MO 체결 기관과 협력하여 농촌 후계자 한마음 단체의 추진 등, 두 번째로 시, 군과 과별로 업무 협력을 위한 만남의 장을 마련하여 주위 미혼남녀 소개 추진 등, 세 번째로 인구 증가를 위해서 기업 유치입니다. 본 의원도 부여라는 지역 특성상 기업 유치하기에는 어려운 난관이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번 조직 개편에 의해서 투자 유치 담당관을 유능하신 분으로 모셔오셨으므로 부여군 인구 증가를 위한 기업 유치에 큰 도움을 기대해 봅니다. 위와 같이 집행부 및 의회가 작은 것부터 계획하여 실천하면 인구 증가를 위한 정보 교환 및 기업 유치를 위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제안은 부여군청 청선의 민원인을 위한 소통의 장 마련을 위한 노인 일자리 창출입니다. 현재 평균 수명이 늘어나는 만큼 노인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늘어가고 있으며 부여 역시 초고령화 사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해 노령에도 활기찬 삶을 드릴 수 있도록 일자리 제한과 군청을 방문한 민원인과 직원과의 차 한잔 할 수 있는 소통의 장소, 공간 마련입니다. 군청의 소통의 장소를 마련함으로써 어르신들에게 일자리 제공 및 직원들에게는 민원인과의 편안한 대화 장소에 제공하는 것이 국민을 위한 서비스 향상이라고 봅니다. 물론 인근 커피 및 음료를 판매하는 곳에서 반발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을 수는 없지만 노인 일자리 창출 및 군청을 찾는 민원인 입장을 생각하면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개관한 노인종합복지관에서 바리스타 양성 프로그램이 운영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교육을 받은 어르신들을 연계하여 군청 산내 소통의 장에 일자리를 제공하고 경험을 쌓게 하여 더 나아가 사회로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한다면 더할 나위 없다 할 것입니다.
함께 현재 가족행복과에서 다문화 가정 이주 여성을 통한 휴게실 조성 준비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다문화 가정 이주 여성을 포함하여 어르신들 일자리도 같이 도모하여 어르신들도 협력할 수 있는 활력 있는 건강한 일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본 의원은 군과 군민의 매체로서 살기 좋은 부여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본 의원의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